남양주 수동면에 있는 몽골문화촌이 폐쇄될 위기에 놓였습니다. 접근성이 떨어져 해마다 적자를 기록하면서 남양주시가 몽골문화촌의 핵심인 마상공연과 민속공원을 폐지하기로 했기 때문입니다. 양재정기자입니다.
지난 이천 년 사월 문을 연 남양주 몽골문화촌입니다. 국내에서 유일하게 몽골 문화를 체험하고 관람할 수 있는 곳입니다. 해마다 몽골에서 공연단원 삼십 명을 선발해 봄부터 공연을 시작합니다. 몽골문화촌에는 마상 공연의 백미를 만끽할 수 있는 공연장과 몽골 문화의 역사와 문화를 한눈에 볼 수 있는 전시관 등 다양한 시설이 들어서 있습니다. 하지만 남양주시는 접근성과 적자 문제를 들어 십팔 년 만에 몽골문화촌을 폐쇄하기로 했습니다. 현재 몽골문화촌 수익금은 일억 칠천여만 원. 이에 비해 공연단 인건비와 시설 운영비 등으로 십이억 원이 투입되고 있습니다. 남양주시의회 이영환 의원은 본회의 오 분 자유발언과 행정사무감사를 통해 몽골문화촌 폐쇄를 반대하는 입장을 내놓았습니다.
외교적인 관계, 몽골과의, 그리고 또 울란바토르시와 저희가 자매 결연을 맺은 것에 대해서 어느 정도 책임도 져야 되고, 또한 문화가 예술이 이런 적자 논리에 좀 맞지 않는다고 저는 생각이 들어서
이 의원은 앞으로 도로 인프라가 갖춰지면 오히려 수도권 명소로 만들어야 한다며 몽골문화촌 주변에 둘레길과 캠핑장, 물놀이장 조성 등 다양한 활성화 방안을 제시했습니다.
지금 십팔 년 전의 수동하고를 비교할 수 없다고 생각을 하고요. 수동과 화도를 잇는 삼팔칠 도로가 개통이 되고, 또 화도와 또 오남, 수동과 또 오남 이런 도로들이 그 건설이 되게 되면 접근성도 상당히 좋아진다고 봅니다.
남양주시는 연간 십만여 명이 찾는 몽골문화촌을 유지하기 위해 내년엔 예산으로 일억 육천만 원만 신청한 상태입니다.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티비 양재정입니다.